네, 안녕하세요. 액션팀 노스의 황동혜입니다. 오늘은 브이로그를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어요. 오늘 운동 열심히 해보고 재밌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액션팀 노스의 이민규입니다. 여기 한강 공원 공원인데 신소원 씨 어디 갔어요? 한 30분 늦, 늦는다 그랬는데 1 시간 늦을 것 같아요. 저 신소원 씨 음. 늦었는데 라면 먹는 소감이 어때요? 음. 신라면이랑 언제깔도 맞추고 왔나? 제 성의 실시 아니겠습니까? 신라면. 네, 두 가지를 맞췄어요, 무려. 네. 오늘 신라면 안먹어으면 서운할 뻔했어. <laughs> 야, <진짜. 웃음> 신라면 광고 아닙니다. 그 전에. 오늘 원래 영상을 내려고 했는데 응, 운동 안할수 있는데 서 <laughs> 회사 일도 바쁘고 영상 촬영 때문에 나간 거라 무리가 는데 오늘 기회 한다 편하게 영상 찍으면서 운동 하겠습니다 운동 영상으로 바로 시 <laughs> 액션 예스 yes. 라이 right. 야, 미안, 잘못 좀... <laughs> 야, 야, 하려고 애쓰럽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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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 나야. 나야? <laughs> Gå! <laughs> <Go! laughs> 그렇지! 안될거 같아. <laughs> 아내 카메라를 그런 짓 하지 마. 이렇게 오늘도 해가 저물어 갑니다. <laughs> 아, 고했다 액션팀 노스 구독 좋아요 아시죠 아시죠 알람 벨점까지 야. <laughs>